아침에 식탁에 앉기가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간단하게 샐러드를 만들어 드시는 분들도 많으시던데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재료는요.
다이어트 식품으로 유명한 닭가슴살인데요.
단백질 덩어리인 닭가슴살이 소혈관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엔 상큼한 오렌지 소스를 곁들인 닭가슴살 샐러드를 만들어 볼게요.
물에 양파와 레몬, 월계수잎을 넣고 끓여 닭가슴살을 삶아주세요. 닭가슴살의 다양한 필수 아미노산이 혈관을 통한 신경전달 물질의 활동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닭가슴살이 익을 동안 오렌지 과육과 즙에 약간의 소금으로 간을 해 드레싱을 만들어줍니다. 익은 닭가슴살은 건져내 식혀주는데요. 그 사이 양사추는 한 입 크기로 뜯어 물기를 뺍니다. 식은 닭가슴살은 손으로 잘게 찢어 소금과 후춧가루로 간을 하고 여기에 양상추를 넣고 오렌지 드레싱을 뿌려주면 아침부터 혈관 꽉 잡아줄 닭가슴살 샐러드 완성입니다.